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입다는 길르앗 장로들의 요청과 약속을 듣고 암몬과 싸우기 위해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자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사사기 11장 12절에서 28절입니다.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자 사사가 된 입다는 먼저 암몬 왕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입다는 암몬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정당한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암몬의 공격이 불의함을 지적합니다. 암몬 왕이 대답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에 공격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격해서 빼앗기 전에 알아서 반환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암몬 왕은 아르논강에서부터 얍복강까지 이 사이의 모든 땅이 원래 암몬의 땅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입다는 그런 사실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하게 되었는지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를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이스라엘이 가데스에서 요단 동편 땅으로 가고자 할 때 에돔과 모압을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허락을 구했으나 그들은 이스라엘이 공격할까 두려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40년 광야 생활 끝에 가데스에 진을 치고 있던 이스라엘은 에돔 땅과 모압 땅을 거쳐 요단 동편 땅으로 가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에돔과 모압 왕이 허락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즉 이스라엘은 에돔과 모압의 변경을 돌아서 아르논에 진을 쳤습니다.
가데스에 있던 이스라엘은 에돔과 모압 땅을 지날 수 없었기에 그들의 땅의 변경을 거쳐 아르논에 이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왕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과 모압에게 청했던 것과 같이 아르논 지역을 차지하고 있는 왕 시혼에게 그의 땅을 통과할 수 있도록 부탁합니다. 시혼 왕은 당시 요단 동편 길르앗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아르논에 있던 이스라엘은 시혼 왕의 땅을 통과해 요단 강가로 들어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자 통과할 수 있도록 요청한 것입니다. 하지만 시혼 역시 이스라엘을 믿지 않고 통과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혀 공격 의지가 없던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즉 이스라엘이 점령한 시혼의 땅은 암몬 자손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땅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암몬 왕에게 반박하는 입다입니다. 네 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모스는 암몬 자손이 섬기는 신입니다. 즉 너희 신이 준 너희 땅으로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요단 동편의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요단 동편 땅을 점령했을 때 모압의 왕은 발락이었는데 그도 땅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모압도 요단 동편 땅을 놓고 다툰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암몬은 더더욱 그러한 권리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만약 암몬의 땅이었다면 지난 300년간 왜 찾고자 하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300년을 점령했으니 그 땅이 이전에 누구의 것이었든 이제는 이스라엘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이스라엘은 암몬에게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으며 잘못은 지금 암몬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판결하시더라도 결백하다고 말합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암몬 왕은 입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땅은 그저 침략하고 약탈하기 위한 핑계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자 사사가 된 입다. 그는 암몬과의 대립에서 먼저 대화를 택했습니다. 싸우지 않고 전쟁을 끝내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그는 요단 동편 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밝히며 땅을 지켜야 하는 분명한 이유를 말합니다. 우리에게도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꼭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세상 유혹과 시험에서 그 모든 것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